여섯 시간 작업 끝에 그물에 안착한 벨루가가 물 밖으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길이 사 미터, 몸무게 팔백 킬로그램의 벨루가는 지난 이일 센강에서 발견됐습니다. 워낙 마른 데다 음식을 전혀 먹지 않아 홀로 헤엄쳐 고향 바다로 갈 수 없는 벨루가를 특수 냉장 트럭에 실어 옮기기로 했습니다.
Et puis, ce que je sais, c'est qu'on lui a déjà fait une perfusion pour l'hydrater, pour que, lui permettre de, de bien tenir le coup pendant les quelques heures où il va être hors de l'eau, même si euh, il est vaporisé euh, régulièrement.
물 밖으로 나온 뒤 일 차 검진을 마친 벨루가는 항구를 향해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호흡에 어려움을 겪었고 생명을 유지하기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결국 전문가들은 상의 끝에 안락사시키기로 했습니다.
En fait, son anim- cet animal avait une condition musculaire euh, insuffisante pour euh, euh, respirer convenablement.
북극지방에 서식하는 벨루가가 삼천 킬로미터나 남쪽으로 내려온 건 매우 드문 일입니다. 귀한 손님을 고향으로 보내려는 노력에도 몸이 너무 쇠약해진 벨루가는 끝내 하늘나라로 떠나고 말았습니다. 와이티엔 유재복입니다.